네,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음, 이번 어, 로펌 리포트에서는 전직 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직 금지가 뭐냐? 그러니까 한 기업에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던 직원이 다른 동종업체로 가는 것을 막는 것을 전직 금지라고 하죠. 아, 회사 입장에서는 기껏 월급 주고 키웠는데 그 직원이 비슷한 동종업체로 가버린다. 상당히 좀 이 불만스럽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직원 입장에서는 내가 계속 이 회사에 있어야만 되느냐? 조건도 별로 안 좋은데. 그랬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노하우를 가지고 다른 회사에 가고 싶은, 왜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회사의 자산을 보호한다는 그런 입장과 직원 같은 경우에는 나의 직업 선택의 자유, 이게 서로 충돌하는 것이 바로 전직 금지에 관한 것입니다. 아, 최근 서울중앙지방법원은 그 아이티, 정보기술연구원들의 경쟁사 이직을 제한하는 판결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음, 영업비밀이 경쟁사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크다는 이유에서 이제 원고, 즉 전직회사 손을 들어준 거죠. 어, 그런데 사실 이게 전직 금지에 대해서 좀 따져볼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영업비밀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좀 너무 개인의 일방적인 희생만을 강요하는 건 아닌가에 대한 거죠. 그래서 저희 그 법무법인 태평양에서 내부적으로 한번 이런 리서치를 해본 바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있었던 그 전직 금지 청구 사건에 대한 판례를 분석해 봤었는데요. 어, 이 분석 결과에 따르면 우리 법원이 인정하고 있는 전직 금지 기간은 한 일에서 이 년 사이가 가장 많았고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이에서 삼 년 사이가 한 십이 퍼센트, 삼에서 오 년 사이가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다만 이런 전직 금지를 할 때 우리 법원은 이걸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과연 이런 전직 금지 딴 데 못 가게 하는데 반대로 뭔가, 어, compensation, 뭔가 대가를 지급했느냐, 이 부분을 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판결문에 나와 있지만 이런 전직 금지에 상응하는 대가를 안 줬다. 그것만으로 넌 마음대로 갈 수 있어. 이런 전직 금지 약속을 무효로 본 사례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 대가를 줬고 안 줬고는 기간을 어느 정도로 줄일 수 있느냐, 그 정도의 참고 자료로만 쓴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 그 판결, 서울중앙지법 파-, 중앙지방법원 판결에서도 이 전직 금지에 반대되는 회사 측 보상은 없었어요. 하지만 법원은 뭐 퇴직 후에 일 년 정도의 전직 금지 약정은 비교적 단기간이다. 그래서 지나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직원 입장에서는 일, 이 년을 직장 없이 생활한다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또 기술 발전 속도가 빠른 아이티 산업에 있어서 일, 이 년이라는 기간은 단지 수입의 문제가 아니고 재취업 여부와도 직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이 전직 금지는 기업의 영업 비밀을 보호할 것이냐, 아니면 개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와 행복 추구권을 보호할 것이냐, 이 부분에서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린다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우리 법원이 그래도 일 년, 이 년 정도의 전직 금지 기간은 인정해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중요한 아이디어 내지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기업의 경우에는 직원들 대상으로 이 전직 금지 약정을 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고, 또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법원의 입장이 그 전직 금지에 대한 어떤 대가를 충분히 지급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기간에 짧고 길고를 판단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 전직 금지에 대한 아무런 대가도 없이 뭐 부당하게 뭐 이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전직 금지를 하는 것은 법원이 기간을 줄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정도의 감을 갖는 것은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상 로펌 리포트 마치겠습니다.